나형 이십 분이고 객관식으로 나왔는데 얘들아 정답률은 이십사 퍼센트. 정답률 이십사 퍼센트니까 진짜 많이 틀렸다는 얘기죠. 진짜 많이 틀렸구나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. 자, 문제를 봤더니 뭐라고 돼 있냐면 천천히 읽어보세요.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무슨 속이다 라고 되어 있죠. 연속. 다항함수야? 없어. 그런 말 없어요. 그냥 연속이래. 그냥 연속함수래. 아, 진짜? 그 다음 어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조건을 만족한다. 가를 봤더니 뭐라고 되어 있죠? 자, 조건들을 쭉 보면 등장인물이 두 명이다. 다항함수라는 얘기는 하지 않았다. 그런데 어찌되었건 둘 다 연속함수다. 그 다음 첫 번째 조건을 봤더니 항상 에프엑스가 누구보다? 지엑스보다 같거나 위에 있어야 한다. 그래프를 봤을 때 어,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항상 위쪽에 존재하고 있더라. 그 다음 나를 봤더니 뭐라고 돼 있죠? 어, 두 개를 뭐 했더니? 더했더니 뭐가 나오는데요? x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요. 어, 두 개를 더하니까 얘들아 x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가 됐고요. 그 다음에 두 개를 뭐 했더니? 곱했더니 곱했더니 어, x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뭐야? 이거 맞나요? 그래서 일단 가장 쉽게 상상할 수 있는 건 이거죠. 문제를 왜 전개하지 않고 이렇게 묶어서 줬을까? 굳이 이렇게 묶어서 준 이유는 우리한테 어찌됐건 힌트를 좀 주고 있는 거잖아. 그러면 어? 이런 함수가 있었나? 이런 함수가 있었나? 그래서 혹시나 하고 두 개를 더해봤어. 두 개를 더했더니 얼마가 돼? 삼 엑스, 어? 얘가 딱 되는데? 맞아 얘들아. 어, 만족하거든요. 그렇다면 오케이. 여기서 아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선생님 에프엑스고요. 둘 중에 하나가 지엑스요. 이게 오바라는 거죠. 왜? 다항함수란 말이 없는데? 다항함수란 말이 없으니까 쉽게 얘기하면 구간별 함수일 수 있는데 조각조각 갖다 붙일 수 있는데 누구 마음대로 다항함수처럼 해석하면 안 된다 이 얘기죠. 그러면 어찌됐건 기준함수는 두 개가 있는 것 같아. 그려볼게. 이차 함수야. 기울기가 삼인 직선이야. 자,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다 그렸어. 그랬더니 어? 교점이 나와. 얘하고 얘를 그냥 뭐 하시면 되겠어? 연립하면 교점에다가 누구하고 누구 나와요? 일하고 이가 나와요. 뭐 여기까지는 기본적인 산수니까 그냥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. 맞아 얘들아? 그럼 이제 어? 우리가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던 내용을 복습해 온다면 자, 이 상태에서 얘들아 뭐야? F하고 G를 골라달라는 얘기야. 그러면 자, 일의 왼쪽에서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요. 일과 이 사이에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요. 이 오른쪽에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어. 맞아 얘들아? 그런데 선택의 결과 항상 F는 G보다 위에 있어야 돼. F는 G보다 위에 있어야 된대. 그렇다면 어? F라고 하는 함수는 둘 중에 하나 선택할 때 얘들아 누구를 선택해야 된다고요? 위에 거를 선택해야 한다. 자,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때 누구를 선택해요? 위에 거를 선택해야 한다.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때 위에 거. 아, 이게 바로 얘들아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되겠죠. 맞아요? 그럼 얘들아 지엑스의 그래프도 당연히 결정되겠죠? 지엑스는 아래 거, 아래 거, 아래 거. 해서 분홍색으로 표시된 게 얘들아 에프엑스고요. 그 다음에 보라색으로 표시된 게 지엑스가 되겠죠. 맞니 얘들아? 자, 이렇게 선택이 끝났고요. 무슨 속 만족하죠? 연속 만족하죠. 오케이. 이 상태에서 얘들아 누구를 적분하라고 돼 있어요? 적분해줘라고 돼 있고, 어? 에프엑스. 이제 분홍색만 볼 거야. 분홍색을 볼 텐데 영에서 이까지 적분하래. 영에서 이까지 분홍색을 적분하래. 그럼 어? 구간별 함수인데 왜? 규칙이 서로 달라. 영에서 어디까지는? 일까지는 얘들아 이차 함수인데 이차 함수식이 뭐였죠? 그 다음 일에서 이까지는 에프엑스가 얘들아 어? 직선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직선 제목이 뭐였죠? 그냥 열심히 적분하시면 답은 육분의 이십구가 나올 거예요. 이거 내가 안 해도 되지?